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 오진혁 역할을 맡은 서동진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 뮤지컬 차미에서 오진혁 역할을 맡은 김준영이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윤준협입니다. 이번에 차미에서 오진혁 역할을 맡았고 열심히 잘 준비해서 좋은 공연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저는 요즘 Die With a Smile이라고 브루노 마스랑 레이디 가가가 듀엣곡으로 부른 그 곡 가장 즐겨 듣는 것 같아요.
저는 주로 연습하고 있는 공연의 노래를 많이 듣고 있어서 지금 연습하고 있는 작품의 노래를 듣고 있습니다.
저희 집 강아지 인스타가 따로 있거든요. 전 강아지 이모지 제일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강아지. 그리고 옆에는 제가 요새 라이카라는 공연하고 있는데 거기서 맡은 역할이 장미여서 장미.
저는 하트 이모티콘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제가 평소에 좀 무뚝뚝한 편이라 휴대폰으로라도 좀 이렇게 좀 살갑게 하고 싶어가지고 하트 이모티콘 많이 쓰고 있습니다. 노란색 얼굴에 눈이 하트로 돼 있는 그거 많이 쓰는 것 같아요.
그래서 이번에 저희 팬클럽 이름이 협비즈로 바뀌어가지고 협비즈에서 이후 <laughs> 보석으로 했습니다. 부끄럽네요.
어제 공연인데 이 팬분이 찍어주셔가지고 잘, 잘 나온 것 같아요.
아, 제가 저번에 했던 공연인데 엄청 화장을 진하게 하고 <laughs> 했던 <laughs> 정말 고생 많이 했던 작품인데
강아지랑 산책 갔다 와서 집에 누워있는데 저희 집 강아지가 이렇게 탁 팔베개 하는 거예요. 너무 이뻐서 이 사진 자랑하려고. 팔베개 하고 있는 사진. 이런, 이런 강아지 없죠? 음, 자랑.
저희가 이제 조카들이 있는데요. 찾아보다가 십 년 전 조카들 사진이 있더라고요. 이게 둘째고 첫째. <laughs> 귀엽죠?
네, 저희 집 강아지인데 귀엽죠? 해니입니다. <laughs> 어제 좀 이렇게 같이 놀다 왔는데 산책 갔다 와서 애가 피곤해가지고 정신 못 차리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찍어봤습니다.
남이 찍어준 본인 사진? 근데 잘 나왔는데 좀 외로워 보이는 느낌의 자기 모습이 배경 사진이지 않을까.
약간 자기 자신을 이렇게 찍어가지고 있지 않을까요? 그럴 것 같아요. 그 읽어보니까 그냥 진혁이라는 친구가 되게 자기애가 풍부하고 되게 자존감이 높고 거의 자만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서 자기를 되게 사랑하는 느낌을 받았어서 뭔가 자기 자신을 홈화면으로 해놓을 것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.
아마도 인스타그램이지 않을까? 어느 정도 관심 받는 것도 좋아할 것 같고 계속 뭔가 인스타그램 보면서 댓글 확인도 할 것 같고 그럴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에스엔에스 많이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인스타 많이 키지 않을까요?
라디오헤드의 Creep? 그게 좀 저희 <laughs> 어릴 때 좀 겉멋든 남자 아이들의 어떤 상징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약간 왠지 그 노래가 있을 것 같다.
투애니원의 내가 제일 잘 나가.
<laughs> 뭔가 진혁이라면은 그 가사에 굉장히 공감하지 않을까?
김동률의 취중진담. 약간 자기에 취해 있으니까 항상 자기는 진담만 얘기한다. 그래서 취중진담.
사람 얼굴에 선글라스 끼고 이렇게 굉장히 거만하게 웃고 있는 그런 이모티콘?
이거예요. <laughs> 보여요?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, 그래서 이 하트가 자기 자신 근처에 많은 거죠.
저희가 정말 재밌게 열심히 만들어 볼 테니까 다들 극장에서 만나요. 극장에서 만나요.
네, 뮤지컬 차미가 또 이렇게 오랜만에 돌아오게 되었는데 저도 이렇게 새롭게 참여하게 돼서 정말 기대가 많고 아주 설레고 즐겁습니다. 네, 여러분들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열심히 준비해서 재밌는 공연 <laughs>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열심히 준비해서 티켓값 후회 없도록 제가 아주 멋진 공연 만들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